머리하러 갑니다. 아 그죠. 아 그죠. 아 그죠. 오자마자. 선생님의 사생활. <laughs>
진짜 웃기다고. 슬라임 15,000원짜리예요.
헐, 물가봐. 말도 안 되네요.
근데 귀엽긴 한데. 아니, 슬라임 해보셨어요? 이러고 카메라 켜면 말 없어진다며.
옛날
저도 맨날 아 이거 너무 웃겼다. 유튜브 키자. 아니 그 뭐 카메라 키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거 웃겼다.
아 이거 너무 웃겼다 하고
그래서 한 번 더 하자 이렇게 하는데 안 나와. 그 정도예요.
그럼 텐션이 안 나오죠.
예.
나 처음 여기 왔을 때도 혼자 몰래 쌤이랑 안 친할 때 혼자 그냥 몰래 이렇게 이렇게 찍고 집 가고 그랬는데.
예. 예. 그러니까요. 설탕이만 좀 뿌시고.
<laughs>
근육. 샴푸근.
아, <laughs> 샴푸근. 샴푸근이라 그래요?
예.
오.
샴푸를 하도 많이 해서 샴푸근. 응. 진짜 대박이에요.
오. 웬만한 와커보다 강하시네.
<laughs> 아, 네. 나와서 그 트레이 준비해 주시면 돼요. 약은 6.
밤이라 머리가 안 보이네.
짠! 저는 머리 염색까지 잘 마쳤고요. 오늘 밤에 네일스 공연의 마지막 연습이 있었어가지고 연습을 하고 들어와서 지금 시간 12시 58분입니다. 오늘 이 공연이에요. 하루가 지났으니까. 사실 정말 짧은 시간에 준비했던 퍼포먼스였었어가지고, 근데 또 제 이름으로 서는 무대이다 보니까 욕심을 버릴 수도 없고, 근데 또 너무 짧은 시간에 수용을 하려니까 또 학생들은 버겁고, 이런 과정에서도 열심히 해줬던 친구들이어서 조금이나마 작은 마음을 전달하고 싶어서 간식 꾸러미를 한번 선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과자를 옛날부터 샀었는데 와, 이게 도저히 꺼내가지고 포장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공연 날인 지금 새벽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무대 위에서 7분이라는 시간이 너무 짧거든? 노래가 4분짜리여가지고. 그래서 대형을 3분밖에 못해. 그래서 내가 무조건 그 대형 맞춰볼게요 하면은 자기 대형 먼저 체크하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숫자 아니더라. 그냥 테이프더라. 몇 번째 테이프에 서 있는지 확인하고, 자기 띵도 몇 번째 서 있는지 확인하고. 띵 따랑 땅땅 따라따라 one 그럼 출발. 7 8 띵 따 띵 따랑 땅땅 따라따라 one 띠리라라라라 할 때 너네 중요한 거는 주 센터에서 정확히 벌어져야 되는 거. 너네가 지금 제일 중요하다. 알겠지? 그리고 나갔다. 나갈 때 친구들 이렇게 나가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나가. 알겠지? 이렇게 나가지 마. 나와서 7, 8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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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따. 나 좀 모으자. 네. 큰일 났네.
6, 7, 8 기빈마 1, 2, 3, 4, 5, 6. 이때 앞에 뭐 있는지 확인하세요. 6, 7, 기빈마 1, 2 찰칵 찰칵 빔 왕 따랑 탕탕. 이때 띵 확인하세요. 띠락 할 때 애기들아 그 무대에서 안 보이거든? 그래서 두 발 정도 들어온 상태에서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카운터 발 한번 세봐. 한 번 더. 노래 갈게요. 감에 맞추자 그냥.
여기 스탠바이 먼저인가요? 음악 먼저인가요?
스탠바이 먼저 할게요.
네.
한두 명이 단체를 하는 그 디렉한 친구들이 편입을 하게 된 거야. 다른 학교. 근데 퍼포먼스
확실히 포인트 되겠다.
그죠?
어.
언니가 포인트를 강조했어.
나밖에 안 보일 듯.
헐.
그래서 이제 짜잔, 그러니까 뭐 <laughs> 짜잔 하는 거야. 짜잔 하면서 저기다가 짜잔 해봐. 하나, 둘, 셋. 짜잔! 이러면 뭐가 나오게. 이건 별건 아니고요. 리허설 이거 대기가 너무 길어가지고 간식거리 하라고 챙긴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내가 더 고마워요. 유댕이.
감사합니다.
유진이. 네, 감사합니다. 씩씩이. 예진이. 준이. 야, 얘들아 고맙다. 다시 한번 얘기한다. 수영이, 민지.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그 뭐냐 밥 먹고 자유시간 할 때 요령껏 쓰시다가 오시면 됩니다. 네. 밥 먹으러 갑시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오늘 화이팅! 트레이닝 뱉어내야 돼.
트레이닝 배트?
그래? 트레이닝 배트. 뭐 계란 찌는 거 먹을래, 얘들아? 만두국수 먹을래? 니는 다른 거 없나 왜? 계란찜 할까? 계란찜 2개 할까? 사장님 저 계란찜 2개 추가해주세요.
맨 처음에 이러잖아요. 둔둔둔둔. 비에서 나와야 돼요.
5, 6, 7, 8. 뚠뚠뚠뚠뚠.
릴스 챌린지 화이팅! 제 나이 되게.
야, 엔딩 맞추자. 엔딩 어떻게?
타타타타 늘려 늘려주고 앞으로 가서 야.
한 번에 넣어.
어. 밤이 들었다 밤이 들었다. 차갑잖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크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정말 큰 기대하시고 이 무대를 펼쳐낼 댄서들을 향해서 아낌없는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실 준비를 이제는 정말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무대를 준비하시느라 진짜 고생이 많았습니다.
다치지 마.
우리 뱅갈과 Dfs 한번 박수를 크게 보내주시고요.
다치지 마.
스트릿 댄스의 뿌리라고 말씀드릴 수.